청소년 피임 교육이 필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만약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과 성행동을 해야 하는 상황에 맞닥뜨리게 되었을 때 피임에 관한 정보가 없다면 얼마나 당황스러울까요? 생명의 소중함을 생각하고 책임 있는 행동을 위해 청소년 피임 교육이 필요합니다.
보통의 약국에서는 카운터 안쪽에 콘돔이 있는 경우가 많고요. 어, 저희 약국에서는 어, 카운터 안쪽과 저 바깥쪽에 그 매대에도 진열을 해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일반형 콘돔은 그 성인용품이 아니고 의료용품이기 때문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단 그 기능성 콘돔은 구입이 불가능합니다. 예, 복용하는 방법을 이제 그 매일 정확한 시간에 같은 시간에 복용을 해야 되고요. 어, 삼 주 복용하고 일 주 동안 휴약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그 일 주 휴약하는 기간에 그 이제 생리가 나오는 거고요. 단 그 사후 피임약은 그 병원 가서 의사 선생님께 처방을 받은 이후에, 어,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 콘돔을 사용하는 해야만 그 원치 않는 임신이라든지 그 성병 등 그 건강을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어, 아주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면 안 되는 줄 알고 그 구매를 못하는 경우가 많은 줄로 알고 있는데, 어, 그, 저 누구나 살 수 있고, 어, 하기 때문에 그 약국이나 편의점 같은데 아무 때나 아무 데나 가서 꼭 콘돔을 사, 저, 사서 그 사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경구용 피임약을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구용 피임약은 월경주기와 배란주기를 조절하여 피임을 도와주기도 하지만 월경통, 생리불순, 생리전 증후군을 개선해주기도 합니다. 상자 외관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입 상품의 가격이 적혀져 있습니다. 약국에서 구입한 피임약은 가격이 팔천 원부터 삼만 원대까지 다양합니다. 그리고 총 스물한 정이 들어있다고 써져 있네요. 뒷면을 보면 약의 유효 성분과 용법, 그리고 사용상의 주의사항이 적혀져 있습니다. 성분이 나와 있는데요. 데소게스트렐이라는 프로게스테론과 에티닐 에스트라디올이라는 에스트로겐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효능 효과에는 피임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용상의 주의사항이 적혀져 있는데요. 이렇게 노란색의 색깔로 칠해져 있네요. 경고! 흡연은 경구 피임제로 인한 심각한 심혈관계 부작용의 위험성을 증대시킨다 라고 써져 있습니다. 흡연을 하며 피임약을 복용하는 경우에 혈전색전증이라는 질환이 걸릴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상자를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물한 알의 약이 들어있습니다. 약 포장지 뒷면에는 언제 복용해야 되는지 요일이 적혀져 있습니다. 두 번째로 콘돔을 언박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콘돔은 피임이나 성매개 감염병 예방을 목적으로 남자의 음경에 씌워 사용하는 제품을 말합니다. 상자 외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입 가격이 적혀져 있는데요. 구입 가격대는 삼천 원부터 만 원대까지 다양합니다. 뒷면을 보겠습니다. 뒷면에는 사용 방법과 사용 시 주의사항, 보관 저장 방법이 적혀져 있습니다. 제일 아랫면에는 사용기한이 적혀져 있습니다. 이제 콘돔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의 콘돔이 이렇게 돌돌 말려 있습니다. 겉에는 윤활제가 묻혀 있어 끈적거립니다. 콘돔을 사용하기 전에는 콘돔의 방향을 확인해야 합니다. 콘돔을 내렸을 때 말려있던 링이 이렇게 잘 풀린다면 맞는 방향입니다.
반대로 했을 때는 말려있던 링이 잘 풀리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엄지와 검지로 콘돔의 끝부분인 정액받이 부분을 눌러 공기를 확실히 빼도록 합니다. 윤활제가 발린 부분이 겉으로 가도록 발기된 음경의 위쪽부터 씌워 음경을 끝까지 내려 씌웁니다. 사정 후에는 콘돔이 빠지지 않도록 이 하단부의 링 부분을 잡은 채 발기된 성기를 빼도록 합니다. 사용한 콘돔은 재사용하지 않고 휴지에 감싸 변기가 아닌 휴지통에 버려줍니다.